특왕 민물장어 선물세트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특왕 민물장어 선물세트 판매합니다. 차원이 다른 두께의 장어 선물세트입니다. 원산지 공개합니다. 국내산. 구성, 민물장어, 소스 2종, 생강 30g 중량, 사이즈, 손질 후 600g. 순한맛, 매운맛 양념같이 보내드리니 양념구이로 먹어도 되고 그냥 소금구이로 먹어도 맛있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특왕 민물장어 선물세트 판매가격 49,900원 무료 배송. 특왕 민물장어 선물세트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